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요, 드디어 <laughs> 구독자 400명이 넘었어요. 저는 다른 분들이 400명 구독자가 400명이 넘을 때 정말 너무 기뻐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게 저렇게 진짜 기쁠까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400명이 되고 나니까 진짜 너무너무 기쁜 거 있죠. 그래서 우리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또 영상 봐주시고 답글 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는 분들 진짜 진짜 감사드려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뭘 할까, 이 400명 기념으로 뭘 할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벤트를 하려고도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한국으로 뭘 보내려면요, 소포 값이 너무나 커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그래서 제가 500명이 되면 500명 기념으로는 제가 이벤트를 해서 뭔가를 여러분에게 보내드리려고 그래요. 500명 되면요, 아주 작은 걸로, 예를 들어서 귀걸이라든가 아니면 제가 또 이제 가벼운 걸 뭐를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찾아내서 여러분들에게 추첨해가지고 한국으로 보내드릴 수 있을 그 정도의 뭔가를 지금 제가 지금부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요, 제가 시작한 지 지금 4개월 됐거든요. 1월 6일 날 시작했어요. 1월 6일 날 시작해서 지금 5월 4일인, 5월 4일이네요. 5월 4일 토요일? 5월 5일? 4일인, 아, 5월 4일이에요. 5월 4일 되고 나니까, 되니까요. 지금 딱 거의 4개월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동안 어떨 때는 정말, 아, 이거 그만둘까 하는 생각도 참 많이 했었어요. 왜냐하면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에 비해서 너무나 결과가 좀 약하다 그럴까요? 좀 그래서요. 그래도 그때마다 그렇게 이제, 응? 그만둘까? 그러면은 또 구독자가 좀 늘어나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해 왔는데요. 아직은 계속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은 있어요. 적어도 6개월, 1년은 노력을 해보고 정말 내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좋지 않으면 그때는 그만둬야 되겠죠. 아무튼 제 생각에는 아마 계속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구독자분들과 만나는 기쁨이 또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또 전 세계에 계시는 분들 알게 되고 또 소통도 하고 그러는 게 정말 작은 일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제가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서 제가 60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60이 넘은 사람으로서 유튜브를 한다는 게 어떤 도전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저는 뭔가를 하고 배우고 이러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올리는 정보를 보고 감사해들 하시고 뭔가를 필요로 하는 어떤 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때마다 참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400명 기념으로 뭐를 해드릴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우리 시어머니 얘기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이탈리아 시어머니들 만만하지 않아요. 이탈리아 여자들이요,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굉장히 강하고 자기 주관이 강하고 성격이 좀 강한 편이어서 두 강한 여자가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부딪히겠죠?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며느리를 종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개념은 없어요. 다만 성격이 서로 강하다 보니까 이제 부닥칠 뿐이죠. 그런데요, 우리 시어머니는요, 참 현명하신 분이에요. 많이 배우지는 못했지만 생각하는 게 참 현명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성격도 강하신 분이긴 한데 내 아들을 위해서 내가 며느리랑 잘 지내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요, 우리 시어머니 친구분 중에 그 며느리하고의 그 갈등이 심해서 아들이 자살을 하는 거를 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게다가 제가 처음에 와서 이제 처음 어머니를 뵀을 때요, 뭐라고 호칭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우리 왜 어머니 그러잖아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이제 어머니는 마드레인데 그건 너무너무 너무 뭐라 그럴까 좀 좀 너무나 이상하고 어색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맘마 그랬거든요. 보자마자 맘마라고 그랬더니 여기서 감동을 받으신 거예요. 맘마가 왜냐면 엄마잖아요. 엄마. 그래서 나를 자신의 딸로 여긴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우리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지금 제가 우리 엄마보다 나이가 더 많아요. 우리 엄마는 56살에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제가 60이 넘었으니까 제가 29, 한국 나이로 29대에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그때는 엄마라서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56살이 정말 너무너무 젊은 나이 아닌가요? 그래서 아, 참 젊을 때 돌아가셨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시어머니가 제가 와서 얼마 안 돼가, 제가 이제 결혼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꿈을 꾸셨대요. 꿈을 꾸셨는데 꿈에 이렇게 형체는 잘 안 보이는데 우리 엄마더래요. 우리 엄마가 와서 우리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다 이렇게 돌아보고, 우리 내 딸이 잘 지내고 있구나. 그렇게 아주 흐뭇해 하시면서 나가더라는 거예요. 흐뭇해 하시면서 이렇게 가시더래요. 그래서 우리 그 시어머니가, 아, 너네 엄마가 참 걱정을 많이 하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잘해줘야 되겠다. 우리 딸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정말 딸처럼, 정말 딸처럼 사랑을 해주세요. 우리 시어머니도 성격이 강하고 저도 성격이 좀 강한 편이어서 가끔 부딪힐 때도 있어요. 있지만 그게 고부간이 아니라 어떤 사람과 사람으로서의 그 부딪힘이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또 해결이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은 우리에게 간섭을 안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요. 정말 이 엄마처럼 자식들 거를 가지지 않으려는 거, 그러니까 이 엄마처럼 자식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하는 엄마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심하다 할 정도로, 어떨 때는 제가 섭섭할 정도로 그렇게 자식들에게 폐를 안 끼치려고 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시아빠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조금 가끔씩 조금 기분이 가라앉을 때도 있으시고 그래요. 하지만 그런대로 지금 잘 지내시고 계시고요. 제가 바로 앞집에 살고 있거든요. 우리 구시가지 첸트로는요, 집과 집 사이가 굉장히 가깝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엄마하고 나하고는요, 서로 이렇게 창문을 열고 제가 엄마, 맘마 그러면 왜? 그러고 대답을 하는 그런 게 가깝거든요. 그래서 가깝게 살고 있으니까 또 안심도 되고 저도 또 안심이 되고 그래요. 이태리 시어머니들은 다들 힘들어해요. 다들 힘들어하는데 저보고 참 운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운이 좋고 시어머니 잘 만나서 참 좋다. 그렇게 이런 경우는 참 드물다라고 얘기들을 하는 걸 보면은 그 이태리 시어머니들이 보통이 아닌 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우리나라하고는 조금 성격이 다르게 조금 보통이 아닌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시엄마는 정말 저를 우리 딸처럼 여겨주고 그래서 제가 잘 지낼 수 있도록 굉장히 사랑을 해주시는 그런 시엄마예요. 그래서 제가 또 잘 살고 있고요. 제가 왜 여기 와서 결혼을 하게 되었는가 하는 거는요, 다음에 또 올려드릴게요. 이거는 굉장히 조금 사적인 얘기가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음에 그거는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400명 구독자 기념으로 저의 제2의 엄마, 제2의 이탈리아 엄마, 우리 시엄마 얘기를 조금 해드렸어요. 배우지도 못하시고 그렇게 부자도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자식을 헌신적으로 사랑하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저를 딸로 생각하시니까 저에게도 굉장히 많은 사랑을 주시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어떨 때는 정말 너무 버릇없이 굴 때도 있어요. 진짜 우리 엄마처럼 정말 버릇없게 굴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또 서로 얘기하고 또 오해를 풀고 그러죠. 아무튼요, 많은 그 어려운 시어머니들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헌신적인 그 제2의 엄마를 만나서 잘 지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그리고 500명 기념 때는 정말 제가 이벤트를 할 거예요. 뭔가 이태리적인 거 아니면 뭔가 아무튼 제가 지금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500명 되면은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그러니까요. 많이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 주시고 그러면 제가 나이는 있지만 <laughs> 조금 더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안녕.